다 쓰셨고요. 자, 바로 이어서 이준석 후보 주도권 토론 시작하세요.
예, 이재명 후보님 그 여쭤보고 싶은 게요. 간병비 관련해 가지고 결국 보장성을 높여야 된다라는 정책을 내셨는데 이 간병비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한 연간 십오조 정도까지 이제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건강보험료가 구십칠조 정도 재정이고요. 지금 추계에 따르면은 이천삼십삼 년 되면은 마이너스 삼십조 정도로 적자가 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의정 갈등으로 잠깐 흑자가 난 것처럼 보이지만은 구조적으로는 마이너스 삼십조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그 십오조 정도의 어떤 추가적인 간병비 혜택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의 재원 마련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어, 그게 전액이 다 든다고 생각하는 것 전제가 좀 잘못된 것 같고요.
그럼 어느 정도 비율로 생각하시는지?
저는 우리 의료재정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간호, 간병을 복합적으로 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그것도 대상자나 질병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재정 여건에 따라서 확대해 갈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특히 요양병원도 이런 간병 지원을 좀 해야 되겠다고 해서 정부도 지금 시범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말씀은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하겠다는데 제가 아까 제시해드린 것이 마이너스 삼십조 정도의 상황이다. 그런데 마이너스 삼십조에 허용되는 부분이 뭡니까? 그래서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이 이런 뭐 당연히 복지라는 것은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이 있겠지만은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 것이고 혹시 그럼 지금 건강보험료 나가는 것 중에서 방만하게 운영된다고 생각하는 혹시 지적할 만한 부분이 있으신지 그게 없다면은 그냥 건강보험료를 지금 한 백조에서 십육조 정도 늘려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저는
그러면은 각자 내는 비용이 한 십육조 늘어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대답해도 될까요?
예, 대답하십시오.
음. 저는 우리 의료보험 재정, 지, 재정 지출 중에서 예를 들면 지금 의료 쇼핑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너무 무제한적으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는 게 있고 아주 경증이고 간단하게 진료할 수 있는데도 다 병원을 이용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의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요. 사실 그 부분 지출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통제들을 좀 하면 상당 정도의 재정 절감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 줄일 수 있는 게 이조 원 정도, 삼조 원 정도로 얘기합니다. 의료 쇼핑이라 얘기하시는 거는 뭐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육 번 이상 외래 진료를 가는 분들이든지 이런 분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 그분들은 이미 제도가 개정되어서 자부담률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현실적인 재정 대책 있으십니까?
그게 제일 크다고 생각해요.
이, 삼조 규모라니까요.
어, 그거라도 크지 않습니까?
십오조 하신다면서요, 방금 전에.
내가 언제 십오 조 한다고 그랬어요? 본인이 그렇게 주장하셨지.
간병비 몇 프로까지 그럼 지원하실 예정입니까?
자, 이 이준석 후보의 특성이 그런 것인 것 같은데 상대가 하지도 않은 말을 한 걸로 전제를 해가지고 십오 조는 본인이 주장한 거죠. 저는 그중에 일부를 절감하고 필요한 범위 내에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십오 조를 어떻게 마련하겠냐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조인데 어디가 여유라는 것이 한번 설명해 주셔야죠.
잠깐만요. 잠깐만 시간 그럼 다시 삼십 초 쓸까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제가 보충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 규칙을 좀 지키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가능하면.
얘기하십시오.
음. 그 시간이 끝나버렸네.
네, 계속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예.
네. 어, 이 정치적 입장이 다른 사람들끼리의 대화는 양보하고 조정하고 타협을 하는 과정인데 상대가 하는 말들을 왜곡하거나 특정 부분을 빼가지고 짜집기를 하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그거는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시비를 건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안 하시면 좋겠고, 저는 건보 재정이 매우 어렵다. 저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지만 저는 그 낭비적 요인들을 최대한 찾아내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아까 그 문제를 지적을 했던 겁니다. 그게 십오 조라고 단정하시면 안 되죠. 어떻게 십오 조를 만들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예, 건강보험 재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삼십삼 년까지 마이너스 삼십 조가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보통 입원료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만약에 자부담률을 가져간다고 했을 때 그러면 나머지 육십 퍼센트 정도는 아마 지원할 테고 십오 조 중에 최소한 구 조 정도는 지원에 대한 상황일 텐데 그 퍼센트를 계속 얘기 안 하시는 거는 어떻게 얘기해도 지금 말씀하신 계획에 비해 가지고 지출해야 되는 비용이 훨씬 큽니다.
네. 그럼 음.
그리고 이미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질문 드리는 것은 건강보험료를 그럼 그에 걸맞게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겠느냐라는 질문 드리는 건데 올려야 됩니까?
어, 그 전에 우리 이준석 후보는 언제나 그러신 것 같아요. 뭐 문제 지적을 예를 들면 과잉되게 아니면 왜곡되게 지적을 막 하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대안은 뭔지 한번 먼저 한번 말씀해 보시죠. 예를 들면 어떻게 하면 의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 의료 건강보험료는 안 올리는 게 바람직하지만 필요할 경우는 올리는 경우도 있겠죠.
제 질문인데, 제 주도권 질문인데 왜?
아니 이제 말씀
자, 이준석 후보 일 분 사십일 초 남았는데 한 후보에게만
아니
예, 근데 제 주도권
질문하셨던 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말씀드릴 때 시간 정해진 건 좀 지켜주시는 게 좋지 않아요?
질문인데 왜? 아니, 지금 사회자 개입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삼십 초가 남았잖아요.
예, 저한테 질문을 역으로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룰상.
질문도 답의 일부예요.
네, 답변 계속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 토론이 쉽지가 않네요. 그 중간에 좀 안 끼어들면 좋겠어요. 말할 때.
결국 제가 지금 질문 드린 것에 대해 가지고 답은 안 하시고 결국 건강보험료 인상해야 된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시고 저에게 훈계하듯이 이제 말씀하시면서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재원 마련 대책 하나도 없이 이런 것들을 계속 열거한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어, 사실 어, 저는 이 복지에 있어가지고 어, 김문수 후보님.
네.
사실 이 건강보험 재정 같은 경우에는 방금 지적한 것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김문수 후보님이 생각하시는 건강보험 절약 방안 혹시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건강보험에 대해서는 어, 요즘 낭비적인 요소가 특히 과잉진료, 뭐 이렇게 의료 쇼핑이라고 그러죠. 과잉진료, 중복진료, 어, 진료 이런 것도 있고 또는 뭐 다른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특히 외국인 중에 특히 중국 동포라든지 이런 분들에서도 좀 어, 과도하게 느슨하게 허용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점검을 해서 어, 낭비적인 부분을 줄여나가는데 그 방법을 정부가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의료진하고 깊이 있는 논의를 해야 됩니다. 현장에서 진료하시는 많은 의료진과 또 의료 관계자들, 의료 감시단체도 있고 의료 시민단체도 있고 의료 또 협동조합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하고 저는 회의를 통해서 어느 부분에 낭비가 있는지 듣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현장에서 답을 찾듯이 현장에서 딱 제대로 문제되는 것은 도려내고 줄여서 건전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준석 후보 주도권 토론 끝났고요. 자, 다음 주도권은 이재명 후보에게 넘기겠습니다.
네, 제가 기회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본인은 어떻게 의료, 어, 의료비를 절감하시겠습니까?
저는 과감하게 의료 혜택 중에서 과학적인 그런 어떤 효과가 입증되지 않은 것들은 줄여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메르스라든지 아니면은 코로나를 겪으면서 결국에는 진료비가 이제 과다하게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감축을 해야 된다.
그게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서 문재인 케어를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이 지금 전 세계에서 엠알아이를 가장 많이 찍는 나라가 됐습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 솔직하게 얘기하고 간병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이건 삭감하는 것을 이야기해 봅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이재명 후보는 이런 삭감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말하는 걸 주저하시고 뭐 더 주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게 바로 차베스 같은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어쨌든 제가 이런 지적은 가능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그 혹시 밥 맥티어라고 아세요?
모르겠습니다.
모르시죠?
예.
루카스 차이제? 모르시죠?
호텔 경제학의 그 원본, 원전이라는 분이요.
네, 네, 네. 한국은행에서 오만 원을 쓰는 법, 이거 저 그림표 있는 거 보셨어요?
그거는 호텔 취소하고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보셨어요? 아니, 보셨어요?
그래서 그거 찾아내느라 고생하셨는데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자, 이 밥 맥티어나 아니면 이거 미하일 슈미츠 살로몬, 루카스 차이제 이런 사람들이 그 백 달러 이야기라고 인터넷에 치면 많이 나와요. 근데 거기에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호텔에 누군가 투숙을 하려고 했는데 그 돈으로 백 달러 또는 백 유로로 옆에 이렇게 돌다가 결국 돈이 돌아왔는데 그 고객이 갔다. 그러나 이런 경우에도 돈의 순환이라는 효과로 외부에서 꼭 자금이 들어오지 않아도 경제가 순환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제 그 사례로 이런 걸 쓰는데, 이분들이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런 예를 들 때 누구도 어, 노쇼, 경제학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았다는 그 말씀을 먼저 하나 드리고요. 음, 또 한 가지 아까 동덕여대 말씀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어, 동덕여대의 그 학생들 아닙니까? 그 여성이든 남성이든 관계없죠. 학생은 학교의 당사자죠. 학교는 교육기관이에요. 이거를 형사고발을 해가지고 법정으로 가서 막 이게 일반인들처럼 치고받고 싸우는 게 과연 바람직하냐.
흥정을 붙이고 싸움은 말리라는 얘기처럼 그거는 국회의 국회의원들이 뭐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정을 해서 고소취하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그 와, 과정에서 뭐 위압적이거나 뭐 권력을 남용하거나 이렇게 하면 뭐 그건 안 되겠죠. 근데 그거는 저희가 확인 안 됐으니까 그렇게 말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토론 주제는 초고령 사회
네,
뭔,
대비 연금
알겠습니다.
뭔 얘기를 하시는
의료개혁입니다.
자, 음, 제가 말씀 좀 드릴게요.
겁니까 지금? 예.
연금개혁 관련해서 저는 이 연금 문제가 정말로 복잡해서 어떤 정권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 아닙니까? 다 회피했죠. 그러나 이 완벽한 모두가 만족하는 연금개혁안은 없지요. 저는 이준석 후보께서 뭐 이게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뭐 잘못됐다고 지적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었느냐? 본인이 주장하는 각종 이런 제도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과연 정치적 합의를 끌어낼 수 있겠냐? 그건 본인의 주장일 뿐일 가능성이 많죠. 예, 현실을 좀 인정할 필요가 있겠다. 정치는 길을 만들어내는 거죠. 뭐 잘못됐다 비평하는 것은 그건 정치가 할 일이 아니라 그건 비평가들이 하는 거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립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보죠. 저는 이번 연금 개혁이 모수개혁이라도 해낸 것 자체는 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부족하지만 했어야 됐다라고 생각하고 이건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구조개혁을 해야죠. 이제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아마 엄청난 진통이 있을 테고 잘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는데 이런 면에서 보면 우리 그 이준석 후보님은 신구연금을 분리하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금 낸 사람들은 따로, 어, 앞으로 낼 사람은 따로 이렇게 칸을 쳐가지고 새로 시작하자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 기존 연금 대상자들에게 연금을 지급하려면 계산상 육백구조 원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면 그 돈 누가 냅니까? 일단 그 문제에 대한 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연금제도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세대 간 연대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남이 아니잖아요. 부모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자식도 있고 이게 서로 뭐 보험료도 내고 보험료 연금도 받고 하는 것인데 그런 식으로 자꾸 갈라쳐가지고 기존 제도 수혜자, 새로운 대상자 이거 자꾸 갈라치고 남녀 갈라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좀 정치인으로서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 그대로 궤변을 하고 계신 거죠. 지금 사회적 연대나 세대 간의 연대 같은 걸 이야기하시는데 이번 합의 과정에서 과연 그러면 이득을 보는 세대는 어디이고 손해를 보는 세대가 어디인가 명백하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바로 소득 대체율을 올림으로 인해 가지고 받아가는 세대는 바로 받아가게 되고 내는 세대는 사 퍼센트 가까이 인상된 금액을 평생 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오천만 원 더 내고 이천만 원 더 받아가는 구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라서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는 가만히 앉아서 한 사람당 삼천만 원 이상의 손실을 그냥 떠있게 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자꾸 힘의 논리 같은 걸 얘기하시는데요. 본인들이 입법하는 것이 다수라 해가지고 옳은 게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충분히,
법원 그렇게 겁박하고 하고 본인 방탄하기 위한 입법한다 해서 그게 옳은 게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충분히 말씀 들었어요.
네.
김문수 후보님은 어떠세요? 예, 자동조정장치라고 하는 거를